이곳은 서울 동작구에 위치한 대기업 사무실 뒤쪽 탕비실입니다. 대부분의 사무실에는 이렇게 한켠에 탕비실이 있고 이곳에서 음료와 간식 등을 이용할 수 있도록 꾸며 놓으시는데요. 요즘 들어 기업 사무실의 탕비실 공간에 아이스반 제빙기 놓으시는 곳이 부쩍 많아졌습니다. 사무실에서도 아이스 음료를 편하게 즐길 수 있도록 하는 곳이 많아지고 있는 거죠. 불경기일수록 커피나 음료 같은 직원 복지부터 줄이는 것이 일반적인데요. 불황이 장기화되니까 직원들의 지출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 오히려 사무실에서 제공하는 커피와 음료를 더 강화하는 곳이 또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탕비실 공간에 제빙기를 새로 놓는 곳이 많아졌고요. 업소용 대용량 제빙기이면서 공간 차지는 적게 하는 나까조 아이스반 제빙기를 많이 찾아주고 계십니다. 이것저것 집기들 많이 있는 탕비실 공간에 딱 좋은 아이스반 제빙기입니다. 여러 사람이 오랜 시간 머무르는 사무실 공간, 여러 사람이 쓰려면 제빙기는 대용량 업소용 제빙기를 써야 할 텐데요. 이전에는 사무실에 업소용 제빙기 들여놓는 곳이 조금 드물기도 했는데요. 업소용 제빙기가 워낙 크고 무겁다 보니 비용보다는 놓을 곳이 마땅치가 않아서 제빙기를 쓰지 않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그리고 또 사무실이라는 곳 특성상 하루 종일 컴퓨터나 문서를 만지게 되니까 종이나 키보드, 마우스 등을 통해 손이 오염되기가 쉽고요. 키보드나 휴대폰 등의 세균이 화장실 변기보다 더 많다는 얘기도 들어보셨죠? 그래서 스쿱으로 퍼담는 업소용 제빙기는 위생적인 이유에서도 사무실에는 맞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아이스 음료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지만 사무실에서는 어쩔 수 없이 제빙기 없이 뜨거운 커피만 이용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. 이제 아이스반 제빙기가 출시되고서 입소문이 많이 퍼져서 사무실에 아이스반 제빙기를 설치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. 이렇게 컵에 직접 받아서 손 닿을 일 없이 위생적으로 얼음을 받을 수 있고요. 업소용 제빙기인 만큼 강력한 얼음 생산 능력, 초소형, 초경량 설계로 공간도 적게 차지하죠. 테이블 위 작은 공간만 있으면 설치 가능한 높은 공간 활용도와 편리하고 위생적이고 디자인까지 세련된 장점 많은 제빙기, 나까조 아이스반 제빙기는 코리아 나까조 한국 총판기업 저희 DS기업에서 가장 빠르게 만나실 수 있습니다. 구입, 렌탈 모두 가능합니다. 가장 많은 설치 실적과 AS 데이터를 보유한 믿고 맡길 수 있는 회사, 저희 DS기업에서 자세히 상담받아 보시고 환경과 사용량, 용도에 맞게 아이스반 제빙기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